안녕하세요. 원숭이 뉴스입니다.
가수 김희재가 특별한 팬사랑과 선행으로 코로나블루로 답답한 시기에 한 줄기 빛처럼 아름다운 미담으로 추운 연말을 훈훈하게 만들었습니다. 데뷔 때부터 선한 영향력을 펼치고 싶어 연예인이 됐다는 소신을 밝혀온 김희재는 팬들에게 크리스마스 선물 대신 기부를 권유했습니다. 받은 사랑으로 이미 선물은 충분하다 생각해 거절했고 모인 금원은 기부로 돌렸던 것인데요. 이에 희랑별은 1,000만 원과 엄청난 물품을 천사무료급식소 4개 지점으로 보냈고 보낸 물품을 나눠주기 위해 김희재가 직접 봉사활동에 나섰습니다. 최근 김희재는 천사무료급식소 4개 지부에 팬들이 보낸 물품과 기부액 1,000만 원이 도착하자 종로 천사무료급식소에 소속사 직원들과 방문해 350개의 도시락과 팬들의 보낸 물품, 그리고 본인이 준비한 떡과 참치캔을 직접 포장하고 추운 날씨에 도시락을 받으러 온 독거노인분들에게 따스한 눈인사까지 나눠주며 온기를 전해 연말 따뜻한 온정을 나눴습니다. 팬들의 기부에 봉사로 보답하며 팬사랑을 보여준 김희재는 너무 차가운 날씨에 도시락을 가지러 오시는 분들을 보며 눈물을 참았습니다. 지침에 의해 배달을 직접 할 수 없어서 발만 동동 굴렀고 할 수 있다면 계신 집으로 제가 배달하고 싶었습니다며 첫 봉사 소감을 전했습니다. 이어 이분들에게 제가 한 끼를 제대로 대접하지 못하는 현실이 안타깝고 인원 제한으로 봉사도 8인 이하로 해야만 해서 바빴지만 그럼에도 마음은 행복했습니다라며 코로나19로 인해 답답한 시대지만 주변에 온정을 베풀어주길 바라는 마음과 희랑별의 착한 마음에 보답하기 위해 몰래 봉사를 계획했습니다라며 팬바보다운 면모를 선보였습니다. 김희재는 드라마 촬영, 콘서트 시상식 등 하루도 쉬는 날 없이 일정을 소화하고 있는 와중에도 선뜻 봉사에 나서 바른 이미지의 가수다운 면모를 선보여 주변을 감동하게 했는데요. 천사무료급식소 측은 팬과 가수의 콜라보에 오랜만에 우리도 웃었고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저장식, 내복 등 김희재님과 희랑별이 보내준 똑똑한 생존 키트는 독거노인분들께 전달될 것이고 앞으로도 지속적인 기부와 봉사를 약속하셔서 더욱 감동적인 것 같습니다. 김희재님을 천사무료급식소에서 응원합니다라며 뭉클한 소감을 전했습니다. 이렇게 따뜻한 마음을 가진 김희재라서 희랑님들은 더욱 뿌듯하고 흐뭇하실 것 같습니다. 김희재님을 응원합니다.